안녕하세요. 중소기업 현장에 가다의 정은입니다. 요즘 거리를 보면은요, 사람보다는 차가 많은 시대입니다. 우리는 어디를 가나 시원하게 뚫린 길을 달리기란 좀처럼 어려운데요. 그래서 우리가 낭비하는 에너지, 시간, 그리고 인력이 수치로 따져보면 어마어마하다고 합니다. 이제 우리도 자동차 선진국을 이루어야 할 텐데요. 오늘 중소기업 현장에 가다에서 소개할 기업이요, 바로 자동차 선진국을 꿈꾸는 한 기업입니다. 요즘 뉴스와 신문 지상에 자주 오르내리는 사고가 있습니다. 바로 자동차 급발진 사고인데요. 그 원인이야 제대로 밝혀지지 않았다고 하지만 자동차를 운전하는 사람들에게 두려움으로 자리 잡기에는 충분합니다. 그런데 오늘 소개해드릴 바로 이 기업이요, 자동차 급발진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을 최근에 개발해서 화제를 낳고 있습니다. 벌써 여러분의 대단한 관심이 느껴지는데요. 오늘 이 시간 핸드인핸드와 함께 하시죠. 꼬리에 꼬리를 무는 자동차 행렬, 우리의 일상 모습입니다. 그러면서 불황을 모르는 사업으로 탈바꿈한 것이 자동차 사업. 그래서 대기업이 너나 할 것 없이 뛰어드는지도 모르겠는데요. 이런 대기업의 틈바구니 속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자동차 사업의 길은 자동차 생활을 편리하게 만들 수 있는 장치들을 만드는 것입니다. 그런 기업 중에 대표적인 기업인 핸드인핸드. 자동차 선진화를 외치는 이 기업은 여러 가지 자동 장치를 가지고 홍보를 위해 매진하고 있습니다. 어쩐지 초라해 보이는 사무실, 하지만 이곳이 바로 연구실이기도 합니다. 핸드인핸드에서 만들고 있는 상품들은 클러치 없이 변속할 수 있는 세미오토, 브레이크를 밟고 있지 않아도 미끄러지지 않는 자동브레이크, 느낌이 가벼운 파워클러치, 그리고 요즘 문제가 되고 있는 급발진을 막을 수 있는 장치까지 운전자들을 위한 편의 장치들입니다. 이 모든 것은 이 회사의 호랑이 김옥수 사장이 만든 것인데요.
제가 이 자동 클러치를 개발하게 된 동기는 순전히 내가 필요해서 만든 거예요. 제가 원래가 그 자동제어 전문가인데 건설 현장에서 배웠던 그 자동제어의 기술을 팔십육 년도 내가 귀국, 해외에서 근무하다 들어와 보니까 우리나라도 벌써 교통정체가 많이 되더라고요. 그때 제가 가지고 있던 차가 수동차였는데 제가 교통사고 후유증으로 이 다리가 굉장히 안 좋았어요, 무릎이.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개발하게 된 거죠. 아, 뭐 이거 내 기술 정도면 가능하겠다 싶어서 이제 차에 대한 지식이 있겠다. 원래 또 군에서도 제가 운전병 출신이고 또 정비학원도 좀 다녔고, 그러니까 차에 대해서 안 되다가 자동제어 기술이 있으니까 그래서 개발하게 됐죠. 내가 필요해서.
핸드인핸드의 제품들은 전자와 기계가 만나 자동 제어를 이루는 제품들로서 컴퓨터 회로에서부터 부품 하나하나의 특성을 모르면 만들 수 없는 제품들입니다. 기술적인 면에서 여러 가지 분야의 조합이라고 볼 수 있죠. 그러니까 당연히 제품 개발 과정에서 핸드인핸드는 많은 사람들을 만나야 했습니다.
우선 이 제조업하는 사람들이 가장 어려움을 겪는 게 딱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품질을 얼마만큼 소비자가 만족할 수 있게 하느냐. 두 번째는 그 기술이 개발되고 난 이후에 어떻게 하면 홍보를 해서 그 소비자들한테 알려서 그 판매를 할 것이냐. 결국은 이제 판매량이 올라가야 되는데 그 두 가지가 가장 큰 문제예요. 가장 어려운 게. 기술 개발할 때도 가장 이제 문제됐던 게, 저는 원래 기계공학 전문인데 전자 쪽은 모르거든요. 물론 자, 자동 제어하면서 대충의 그 프레임은 알고 있지만 그래도 이 전문 분야로 들어가서는 어렵거든요. 그때 마침 이제 제가 오래전부터 알고 있던 분을 만나서 의사를 물었더니 자기가 흔쾌히, 거의 동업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같이. 기술 분야는 제가 아웃소싱 하는 거죠. 요즘 우리나라에서 요즘도 아웃소싱, 아웃소싱 하는데 저는 팔십칠 년, 팔십팔 년, 벌써 한 십여 년 전이죠. 그런 걸 다 아웃소싱 했어요. 지금 만드는 전자제품, 뭐 기계 전부 다 아웃소싱입니다. 그 분야에서 가장 제가 볼 때는 기술이 괜찮은 업체들, 그런 업체들을 찾아서 일을 부탁하는 거죠. 그게 이제 기술적으로 가장 어렵고.
천구백팔십팔 년에 시작된 핸드인핸드, 그러니까 이제 열두 살이 되었습니다. 공장이 없어 제품을 많이 만들지도 못했고 제품 하나를 만들어도 처음 보는 제품을 외면하는 소비자들에게 좌절하기 일쑤였습니다. 특히나 문제가 되었던 것이 제품의 신뢰도였습니다. 외국에서는 많이 대중화가 된 제품들이었지만 중소기업이 만들었다는 불신감과 처음 보는 제품이라는 두려움이 소비자들에게 너무나 크게 작용을 했던 것이죠. 급기야 세미 오토의 경우는 유사품을 만들어 팔아오던 다른 회사의 제품을 가지고 소비자들이 반감을 갖게 돼서 한국소비자보호원의 조사까지 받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자신 있었던 핸드인핸드에게는 오히려 제품을 알릴 수 있는 절호의 기회였죠. 그 성능이나 안전성에 이상이 없고 가격도 저렴하다는 평가를 받게 되었으니까요. 핸드인핸드에서 가장 자랑할 만한 상품들은요, 클러치 변속 없이 운전할 수 있는 세미 오토와 브레이크를 밟지 않아도 차가 미끄러지지 않는다는 자동 브레이크라고 합니다. 이들 상품은요, 발명의 날 표창장까지 받았다고 하는데요. 듣기만 해도 굉장히 편리할 것 같죠? 이 상품들의 원리와 그 효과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제 앞에는요, 핸드인핸드의 제품들이 보이고 있는데요. 이 자동차 용품이라서 굉장히 전문적인 내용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많은 점들이 궁금한데 한번 여쭤보도록 할까요? 가장 먼저 나와 있는 제품들의 이름을 좀 알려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이렇게 할게요. 이쪽에 있는 게 세미오토, 자동 클러치, 여기 있는 게 자동 브레이크, 여기가 급발진 방지 시스템, 그리고 여기 파워 클러치, 이렇게 나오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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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군요. 지금 네 가지 제품을 지금 보이고 있는데요. 어, 가장 먼저 세미 오토라고 하셨나요?
예.
어떤 역할을 해줄 수 있는 장치인가요?
클러치 페달을 안 밟고 기어 변속을 해서 잘 주행을 하는 거죠.
어, 근데 그 이해가 좀 안 가요.
예. 예.
클러치를 밟지 않는데 기어 변속이 된다. 그런 원리를 어디서 볼 수가 있을까요?
아, 음. 저희가 이 액추에이터를 이용해갖고 그 클러치 페달에서 미션까지 가는 중간에 이 장치를 설치하는 거예요.
예. 예.
그리고 기어 변속이라는 거는 그냥 변속을 해주시는 게 아니고 여기 보시면 이 스위치가 달려 있어요.
음. 예.
이 스위치를 누르고 변속을 해주시면 되죠.
아, 그러면, 아, 이렇게 눌러서만 하게 되니까 작동이 참 간편하겠군요.
그렇죠. 예.
어, 그럼 이 장치를 사용함으로써 어떤 효과를 볼 수 있을까요?
아, 연비에서도 효과를 많이 보고요.
어, 구체적으로 어느 정도 효과가 있나요?
한 오토매틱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볼 수 있죠.
그렇군요.
예, 그리고 이게 세미 오토가 일반 이제 오토를 추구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요즘에.
예. 그렇죠.
예, 여성분들이라든가 영업용, 택시 영업용 하시는 분들, 뭐 장애가 좀 있으신 분들, 그리고 차로다가 요즘에 승용차지만 영업들을 많이 하시잖아요.
음. 예. 그렇죠.
그죠? 그런 분들이 클러치 페달을 많이 밟으시는 분들을 편하게 하기 위해서 나온 제품이죠.
아, 그러니까 왼발을 움직이지 않고 운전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 아주 편하고 피로도 덜할 것 같고요.
그렇죠. 왼발을 사용 안 하고, 예, 기어 변속을 해주는 거죠. 스위치 눌러가지고. 그렇죠.
아, 그런 장점이 있군요.
예.
자, 이렇게 세미오토 자동 클러치를 갖고요. 이쪽은 자동 브레이크라고 하셨거든요.
예.
어떤 제품인지 소개를 좀 해주시죠.
자동 브레이크는 언덕에서 밀리지 않게끔 해주는 제품이거든요.
예. 아,
오토매틱 보면은 왜 드라이브에다 놓고 악셀 밟으면 차 나가잖아요. 언덕에서 안 밀리고.
그렇죠.
그거랑 유사한 제품으로서 이 액추에이터를 설치를 해요.
예. 아,
그래서 설치를 해갖고 평상시에 브레이크 페달에 걸려있던 게 브레이크를 밟으면 밟은 만큼 잡아주는 거죠.
예. 예.
그다음 악셀을 밟으면 풀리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언덕에서 브레이크를 놓으면 차 뒤로 밀리잖아요.
그렇습니다.
그걸 방지를 해주는 거죠.
아, 그럼 이걸 사용하신 분들은 어떤 이점을 볼 수가 있을까요?
어, 일단 언덕에서 서게 되면은 불안하잖아요. 심리적으로.
그렇죠.
차가 뒤로 밀린다. 뭐 차가 뒤에 바짝 붙어 있으면은 좀 불안하죠.
그렇죠. 음.
그런 걸 갖다가 방지를 해주니까 오히려 더 편하죠.
음. 그리고 왜 우리는 교통 체증이 굉장히 심하니까 그럴 때도 좀 편리할 것 같아요.
그렇죠. 평지에서도 브레이크 밟고 있는 거, 차가 막혔을 때 브레이크 밟고 있는 것도 솔직히 왜 쉽게 말하면 이제 발 바닥에 예, 피로도가 많이 쌓이죠.
예. 힘들거든요. 예. 예.
예, 그런 걸 이제 방지를 해주죠.
아, 그렇군요.
예.
그리고 신개발품인 급발진 방지 장치가 있는데 이건 좀 잠시 후에 다시 한번 알아보도록 하고요.
예.
가장 끝에 있는 게 파워 클러치라고 하셨거든요.
예.
어떤 건지 좀 소개를 해주시죠.
그리고 파워 클러치도 세미 오토랑 거의 비슷한데, 이거 세미 오토는 클러치 페달을 안 밟고 하는 거고, 요거는 페달을 밟아주는 거예요.
예. 예.
밟아주면서 기어 변속을 해주는데, 클러치 페달 무게의 십분의 일을 줄여주는 거죠.
음. 음.
예.
그러면은 무게가 줄어든다. 어떤 효과로 이어지는 건가요?
그러니까 페달 자체가 우리 미션에 보면은 디스크 삼발이라고 있거든요.
예.
그 삼발이 자체가 스프링이 경화가 되면 페달이 무거워져요.
예.
그러니까 스틱 운전하시는 분들은 웬만큼 보통 본인 차들 끌고 다니시는 분 중에 거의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이 아우 내 페달이 무겁다, 밟기가 힘들다 이런 분들이 많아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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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특히 개인 택시 하시는 분들, 영업용들 그런 분들 많거든요.
예. 예.
그런 분들한테 딱 좋죠. 페달이 십분의 일 무게라 그러면은 거의 스펀지나 마찬가지예요.
음.
스펀지 갖다 놓고 발로다가 밟았다 놨다 하는 거랑 똑같은 거죠.
그렇군요.
예.
그러니까 이렇게 좀 뻑뻑한 페달이 가벼워진다. 그런 의미일 것 같아요.
그렇죠.
어, 그렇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느끼셨겠지만은요, 제가 보니까 운전자를 생각하는 제품들이 참 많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께서도 보신다면 아마 직접 사용했을 때 그 효과를 확실히 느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클러치 없이 변속을 할 수 있는 승용차의 대표적인 경우가 바로 스웨덴 사브 자동차입니다. 이렇듯 자동차의 선진국이라고 할 수 있는 일본이나 미국, 스웨덴, 독일 같은 나라에서도 이 자동 클러치는 낯선 상품이 아닙니다. 특히 우리처럼 교통체증이 심각한 환경에서도 꼭 필요한 제품인데요. 이 제품을 장착한 차량을 보면 연료비가 하루 육천 원 정도 절약되고 오토매틱 차량보다 부대 비용이 많이 절감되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또한 수동, 자동을 번갈아 할 수 있기 때문에 운전 환경 변화에 빨리 대응할 수 있고 초보 운전자의 경우는 시동을 꺼트리지 않고 차를 몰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 시 피로가 덜한 것은 당연하겠죠? 자동 브레이크의 경우는 오른발 사용 시간이 줄어들기 때문에 피로가 덜하고 언덕에서 밀리지 않기 때문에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 제가 구십이 년도서부터 회사 택시를 하게 되었습니다. 한 이 개월 동안 그냥 해보니까 다리도 아프고 무릎, 허리 또는 이쪽 옆구리가 결려서 어, 하루에 뭐 여섯 시간, 일곱 시간밖에 운전을 못 했는데, 고심하던 차에 자동 클러치라는 것을 신문지상에서 보고, 어, 상담해본 결과 무척 이득이 될 것 같아서 장착을 하였습니다. 자동 클러치와 자동 브레이크까지 겸해서 장착을 하고 운전을 해보니까 다리도 편하고 마음도 즐겁고, 특히 자동 브레이크는 정말로 칭찬할 만합니다. 왜냐하면 정차 시에 브레이크만 일단 밟아놓으면 핸드브레이크 작동도 필요 없고 그냥 두 발이 다 자유스럽게 편하게 쉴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됩니다. 한 칠 년 정도 제가 사용해 보니까 부품 교환을 한 삼, 사 회 했는데 가격 부담도 그렇게 크지 않고 경제적이고 다른 기사님들보다 한 두세 시간 정도 더 일을 할 수 있어서 소득도 많이 올리고 요즘은 아주 즐거운 마음으로 이 더운 날에도 행복하게 운전하고 있습니다.
정말 대단하죠? 앞서 본 제품들은 그 아이디어를 인정받아 개발할 당시 정부의 지원을 받기도 했습니다. 핸드인핸드의 저력을 볼 수 있는 부분이죠. 그런데 이번에 핸드인핸드가 또 하나의 개발을 이루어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급발진 방지 장치인데요. 벌써부터 그 효과가 기대되고 있습니다.
이 급발진 방지 장치라는 것은 브레이크를 밟지 않으면은 시동이 걸리지 않는 장치가 하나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시동이 걸렸어도 브레이크를 밟고 있는 상태에서, 즉 운전자가 이상 징후를 느끼고 브레이크를 밟은 상태에서 엔진 알피엠이 급상승하게 되면은 자동적으로 엔진 시동을 꺼주는 장치입니다. 그럼 첫 번째 한번 브레이크를 밟지 않은 상태에서 제가 시동을 걸어 볼게요. 엔진 소리만 날 겁니다. 자, 엔진 소리 그냥 스타트 모터 돌아가는 소리만 나죠. 엔진 아무리 해도 걸리지 않습니다. 그럼 브레이크를 밟으면은 계기판에 불이 들어올 겁니다. 즉 시동 준비가 되는 거죠. 그때 다시 내가 그럼 스타팅 모터를 돌려볼게요. 시동이 걸릴 겁니다. 시동이 걸리죠? 엔진 알피엠 계기가 움직입니다. 정상으로. 그러다가 이제 운전하게 되면 뭐 엑셀을 밟아서 삼천이고 사천이고 계속 평상시처럼 운전하면 되는데, 브레이크를 밟고 있는 상태에서 비정상적으로 엔진 알피엠이 올라갈 때 어떤 상황이 있나 한번 보세요. 한 이천오백 넘은 시점에서 곧바로 계기판이 떨어질 겁니다. 자, 보세요. 자동으로 떨어진 겁니다. 제가 시동 끄지 않았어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즘 운전자들이 그 급발진 때문에 굉장히 불안하게 여기는데, 이것은 그것을 사전에 미리 기계가 전자적으로 알아내서 차단해 줄 수 있는 그런 장치입니다.
급발진 방지 장치 같은 경우는 이제 막 새로 나온 신제품으로 요즘 사고에 대비할 수 있는 방법이라 그 파급력이 대단하리라 예상됩니다. 특히 여성 운전자의 경우는 급발진을 당할 경우 더욱 당황할 수 있어서 안전의 비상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급발진 방지 장치로 많은 사고를 방지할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핸드인핸드는 시대의 흐름에 맞게 우리 현실에 맞게 제품을 개발해서 그 기술을 과시하고 있는데요. 몇 년 전에는 고려대학교에서 시도한 무인 자동차 연구에 함께 참여해서 살아있는 기술력을 제공하기도 했습니다. 차의 페달에 대해서는 누구보다 앞서가는 핸드인핸드라고 할 수 있죠.
자, 이곳은요, 핸드인핸드의 공장 앞입니다. 핸드인핸드의 제품은요, 워낙 특수한 부분이 많기 때문에 각 부분마다 전문화된 공장에서 생산을 하고 있다고 하거든요. 어떻게 공장 운영을 하고 계신지 알아보도록 하죠. 공장 이곳뿐만이 아니라고요.
예, 저기 전자, 전기 그런 분야에 있는 전문화된 업체에서 부품을 조립해갖고 이쪽으로 갖고 오는 거죠.
음, 그렇군요.
예.
그럼 아무래도 최선의 제품을 만들기 위해서 더욱 노력을 하실 수가 있겠네요.
그렇죠. 현장에서 아무래도 소비자가 직접 그 장착을 하면서 소비자들한테 불만 사항이라든가 뭐 요런 요런 개선점 같은 거 그런 걸 저희가 직접 입수를 하면서 거기에 대한 개선점이라든가 그런 걸 사장님 이하 전 직원들이 다 같이 개발해 나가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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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군요. 그러면 부품은 전문화된 공장에 생산이 되고 이곳을 조립이라든가 뒤에 보니까 열심히 설치도 하고 계시는데 이곳에서는 이제 주로 설치를 담당을 하시는 건가요?
그렇죠. 이쪽에서는 설치하고 장착만 해드리는 거죠.
아,
서비스, 에이에스, 설치, 장착 이렇게만 해드리는 거죠.
어, 그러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걸 손님이 원하는 대로, 소비자가 원하는 대로 해주시는 거군요.
그렇죠. 예, 그렇죠.
어, 이런 모습을 보면서 현장에서 느낄 수 있는 또 다른 맛이 있지 않나 싶습니다.
예.
자동차 용품을 전문적으로 생산하는 핸드인핸드, 바로 이런 모습이 실생활에서 우리 소비자에게 꼭 필요한 모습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네요. 핸드인핸드는 욕심이 많고 철저한 회사입니다. 그것은 김옥수 사장으로부터 비롯되었는데요. 겉모습부터 다부져 보이는 김 사장은 이 사업에 뛰어들면서 편한 날이 별로 기억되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돈이 필요해 남에게 손을 벌려야 했고 기술 개발이 미숙해 시행착오를 많이 겪어야 했기 때문이죠. 그러면서 남모르게 노력한 덕에 발명 특허도 얻었고 상도 많이 타고 발명인으로 인정도 받았지만 승승장구해 보기도 전에 아이엠에프를 맞았고 힘든 시기를 겪고 있습니다. 그러나 좋았던 날도 많았습니다. 그 기술력이 인정되어 여러 나라에서 주문이 들어왔기 때문이죠. 유럽, 아랍권, 동남아 등지에서 꾸준히 날아오는 주문 건수는 핸드인핸드의 희망입니다. 세계의 차에 모두 자사의 제품을 다는 꿈을 실현시킬 수가 있으니까요. 한 분야에서 최고가 되겠다는 집념을 가지고 있는 핸드인핸드의 가족들은 그래서 항상 현실을 좋게 개선하려는 욕심이 있습니다. 기술에 대한 욕심, 제품에 대한 욕심이죠. 그래서인지 한 시간도 편히 앉아있을 수가 없는데요. 앞으로도 어떤 전력 투구를 할지 들어보도록 하죠.
항상 계획은 현실에 맞춰야 되니까 따라가야 됩니다, 환경에. 제가 제일 처음에 개발했던 게 자동 클러치였다가 지금은 또 이제 자동 클러치는 해외 쪽으로 굉장히 시장이 좋습니다. 왜냐하면은 우리나라나 일본, 미국만 자동 그 오토미션이 많지 해외는 아주 수동이 많거든요. 특히 이제 트럭이나 버스 같은 경우는 거의 다 수동이고, 그 다음에 동남아라든가 중동, 유럽도 보면은 오토 비율이 한 사십오 퍼센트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이제 해외 쪽으로 나가야 되고, 현재 제가 계획하는 건 우선 요즘 보니까 국내에서 그 급발진, 자동차 오토미션의 급발진 때문에 굉장히 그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고 불안해 여기는데, 그럼 제가 우리는 이 자동 클러치를 개발하면서 그 가지고 있는 노하우 축적된 게 많거든요. 그래서 바로 이거를 다 전환할 수 있었죠. 그러니까 우리는 자동 클러치의 기술을 가지고 급발진 방지 장치는 불과 한 달이면 개발이 가능할 정도로 이미 벌써 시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급발진 방지 장치, 어떤 자동차와 관계된 어떤 편의 장치, 안전장치는 저희 회사에서 그 아이템에 포함된다고 봐야죠. 그런 쪽으로 계속 진행할 겁니다.
저희 중소기업 현장에 가다에서는요, 함께할 중소기업을 찾고 있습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업체는 아래 주소로 연락해 주세요. 언제든지 환영입니다. 자, 오늘은요, 우리의 자동차 문화를 한 단계 성숙시키기 위해서 노력하는 한 기업을 만나보셨는데요. 이 회사가 자동차 자동장치 중견기업으로 성장을 해서 세계 모든 차에서 이 회사의 마크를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과정 모두가 우리 전체의 힘이니까요. 오늘 중소기업 현장에 가다는 여기까지입니다. 안녕히 계십시오.